반갑습니다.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함께 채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이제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차량이죠. 대한민국 넘버원 차량이라도 무색할 정도의 차량, 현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오 점 영 리무진 프레지던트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신차가가 무려 일억 오천칠백만 원 하는 차량입니다. 자, 추가 옵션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냐? 리무진 브이아이피 시트인데 사 인승 모델입니다. 사 인승 모델이고, 오늘 이 차 구매 포인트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입니다. 대형 차량 리무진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용도 이력이 없는 개인 매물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차라는 게 오늘 포인트입니다. 이 차량에. 자, 근데 이 차량이 이제 신차가가 엄청 비쌉니다. 근데 감가율도 끝판왕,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차량도 끝판왕이죠. 대한민국 끝판왕 차량인데, 자, 이, 이 차가 제가 이거 시운전도 해보고 이제 우아한 자태를 봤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진짜 정말. 그리고 이 또 오 점 영 엔진, 세계 십 대 타우 엔진이 들어가죠. 이 보시면 이제 오 점 영들은 확실히 이 속, 저희가 이제 속된 말로 이제 부조 이런 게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왜 팔 기통짜리를 찾으시는지 그건 직접 타보시고 시운전 해보신 분들은 아, 타보면 아, 이 맛에 타는구나 라고 정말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정확히 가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속 휀다 단순 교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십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아쉽게도 요 전달에 이제 요번 달이죠. 요번 달에 이제 십삼 일 날 warranty는 끝났습니다. 이 차량 warranty가 끝났기 때문에 감가율이 확실히 떨어집니다. 이, 이런 대형 플래그십 세단은 warranty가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warranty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합리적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 옵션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터 보실게요. 전면 보시면은 굉장히 본넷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일반 이제 이큐 낮은 등급과 다른 게 뭐냐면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갑니다. 어댑티브 헤드라이트가 들어가고 핸들을 이제 반대로 이제 좌측으로 돌면 좌측으로 같이 따라갑니다. 그 핸들 쪽으로. 그러면 그쪽 이제 방향에 어두운 저녁에 밝은 시야를 또 볼 수 있는 게 이 차의 또 장점이고요. 이 최상의 트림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앞쪽 보시면 이제 around view는 기본입니다. 어라운드 기본에 이 스마트 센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스마트 센스와 함께 지금 번호판 보이신 대로 용도 이력 없는 개인 매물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는 개인 매물 차량이고요. 자, 반대쪽 라이트 클리어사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깨끗하죠. 자, 이 차량 권 팀장이 직접 매입해 갖고 이 차량은 이제 뭐였냐, 이 대형 플래그십 세단들은 이제 휠이 생활기스가 나면 굉장히 좀 보기가 안 좋습니다. 자, 이 차량 네 개 조금 조금씩 생활기스 있었습니다. 근데 권 팀장이 전부 다 네 개를 복원했어요. 휠을 전부 다 네 개 복원했기 때문에 뭐 어느 차량과 비교해도 아주 깨끗하고 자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 리큐 리무진은 이 차값에 만큼 휠 복원비도 가장 비쌉니다. 왜냐면은 휠이 일반적인 휠들은 이렇게 전부 복원하면 되는데 이 리무진들은 요 보면 갈대가 이렇게 들어가요. 전부 다. 이것도 별도로 부품을 사서 교환을 해야 돼요. 그리고 공임도 더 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일반 휠 복원보다도 가장 휠 복원비가 비쌉니다. 차값만큼 하는 거예요. 차가 비싼 만큼 휠 이런 부대 비용도 비쌉니다, 이 차는. 근데 권 팀장은 상품화 비용 아끼지 않고 과감히 투자해서 구독자분들 깨끗한 차, 안전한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최선을 상품화 비용 아끼지 않고 노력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죠. 야, 붓터치 하나, 덴트 한 곳 하나, 찍, 문콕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자, 요게 또 이 리무진들은 이 B필러가 생명입니다. 아, 이게 딱 우아하고 폼이 나죠. 자, 자, 이 차량 이제 고스트 도어가 전부 다 들어갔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대한민국 넘버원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옵션이 많아요. 그래서 한 번씩 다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이게 고스트 도어가 모터가 양쪽 문마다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요. 자, 앞쪽에 제가 타이어 상태는 확인을 못 드렸는데 앞쪽은 이제 촬영하셨습니다. 조금 운행하다 바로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뒤쪽 휠 상태 뭐 당연히 깨끗하죠. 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이큐 구백. 자, 구백의 리무진, long body죠. 리무진이라고 하지만 또 long body라고도 하고. 자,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이 전 모델은 이제 에쿠스는 오 점 영이 이제 사륜구동이 없습니다. 근데 이큐서부터 이제 또 H트랙, 현대에서는 말하는 H트랙 사륜구동이 또 들어간 거고요. 자, 겨울철에도 이제 미끄럼 없이 아주 안전하게 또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삼각대와 함께 트렁크 버튼. 자, 안에 쪽 보시면 이렇게 공구들, 각종 공구들 들어가 있는 모습 찾아볼 수 있죠. 근데 요즘은 뭐 공구를 쓸 일이 없죠. 왜냐면 보험 서비스가 언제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전화 한 통이면 모든 걸 또 해결할 수 있고요. 자, 정말 깨끗한 차량. 아, 그리고 요즘 구독자분들 침수 차량이 걱정이 많으신데 침수 차량 권 팀장이 약속드리고 보장됩니다. 걱정 없이 권 팀장이 관인계약서에 써드리고 책임을 지니까 그런 부분에서 권 팀장 믿고 구매하셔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딜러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 반대쪽 휠 상태도 뭐 전부 다 복원했기 때문에 휠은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저쪽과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굉장히 깨끗하죠. 자, 문콕 스크래치, 붓터치 조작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 구독자분들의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앞쪽 휠 상태도 좋고요. 앞쪽은 이제 조금 타시다 운행하시다 교환하시겠고요. 자, 이거 정말 차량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전국 어디서 보내셔도 자신 있을 그런 차량이고요. 그 정도로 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왼쪽 보시면 이제 메모리 시트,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 렉시콘 사운드와 함께 전동 시트. 자, 전동 시트 일반적으로는 이제 일반적인 게 이제 좌우하고 이제 이렇게 요 부분이 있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최고의 옵션답게 이 헤드레스트까지도 이제 자동입니다. 전동이고 이 허리, 허리도 이제 조여주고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시그니처 컬렉션까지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판매되는 차 중에 옵션은 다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자, 계기판, 밝기 조절, 후측방, 차선 이탈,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죠. 그리고 미끄럼 방지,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왼쪽에 전동 핸들, 왼쪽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오른쪽에 smart cruise control. 여기 안쪽 보시면 또 은색 보이죠? 이 paddle shift까지 가능하고요. 앞쪽 보시면 헤드업까지 들어간 모습 찾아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정말 제 개인적으로 참 이 리무진을 좋아해요. 근데 리무진이 또 쉽게 탈 수 없는 차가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이게 또 감가가 엄청 큰 차예요, 이게. 자, 보시면 주행거리 약 십만 사천사백삼 킬로미터. 제가 이게 촬영하기 전에 시동을 먼저 걸었습니다. 근데 에어컨 지금 잘 나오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에어컨 잘 나오고요. 자, 십이 점 삼 인치 대화면과 함께 이렇게 around view 화소 확인하시고요. 자, 후진시 이렇게 백미러도 하향으로 연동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크롬과 이렇게 재질로 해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죠. 그 다음에 고급 세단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 함께 들어가 있는 풀 오토 공조기, 아래쪽 보면 around view, 뭐 전방 감지기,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자, 디아이에스, 아래쪽 보시면 양쪽 조석 삼 단 통풍, 운전석 통풍, 삼 단 열선, 핸들 열선, 후석 전동 커튼, 아래쪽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aux 단자, 스마트덤, 무선 충전 패드. 자, 이제 중고차 특성상 이제 키가 하나가 많은데, 자, 보십시오. 카드 키 하나, 스마트 키까지 두 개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거 제가 아까 영상 촬영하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책자까지 있으니까 너무 기능이 많으시니까, 자, 이런 차 그래도 한 번쯤은 공부를 하시고 타셔야 되지 않나 라는 게 말씀드리고요. 요 지금 키가 다 빠져 있었는데, 갖고 왔을 때 빠져 있었는데, 요거는 케이스가 요거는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이 스마트 키인데 카드 키 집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제가 빼놨어요. 놓고 제가 넣어 놓을 거니까 구매하신 분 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위에 보시면 이제 블루링크 가능한 룸미러 아이패스와 함께, 왼쪽 보시면 이 오 점 영에는 이제 다른 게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삼 점 팔하고 오 점 영의 이제 다른 차이점을 뭐냐면, 이 리무진 말고 이제 이큐들 기준은 이 천장의 스웨드가 다릅니다. 아무리 프리미엄 럭셔리에다가 옵션 다 때려 넣어도 이 천장은 스웨드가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등급하고 이제 프리미엄 럭셔리하고 이제 구별할 때는 이런 거 보시면 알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프레스티지입니다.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천장과 A pillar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스웨드 재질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신 대로 천장에 흡연 흔적 전혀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이 좌석은 뭐겠습니까? 뒷좌석이 포인트입니다. 이 차선. 자, 보이시면은, 자, 제가 한 번을 원터치하면 이렇게 이 일반적인 수동 커튼들은 다 손으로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자, 최고의 세단답게 뭐죠? 자동입니다. 한 번 더 내리면 이렇게 좌우에 있는 뭐 들어가고요. 한 번 더 내리면 윈도우가 내려간다는 거 구독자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근데 또 뭐죠? 반대쪽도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올리면 창문이 올라가고요. 자, 한 번 더 올리면 이렇게 수동 커튼까지 장착된, 작동되는 모습 찾아볼 수 있죠. 이렇게까지 들어갔고, 자, 제가 지금 좀 어두워서 이제 등을 켰는데, 자, 이 넉넉한 공간 보십시오. 이 다리 보십시오. 굉장히 넓습니다. 이 B필러의 공간이 별거 아니지만 굉장히 넓고요. 자, 이 뒷좌석에서도 보시면 이 컴포트, 이 컴포트 패키지인데 이 이큐에서는, 근데 이거는 뭐 최고 풀옵션이니까 다 들어간 거예요. 이게 리무진 시트입니다. 이 리무진 시트, 이게 요게 이제 브이아이피 시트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면 수납 공간 이렇게 다 들어가 있죠. 이게 수납 공간, 컵홀더 자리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원터치에서 깔끔하게 이제 들어갔고, 이 사 인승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게 발 받침대까지 이게 별도의 또 쿠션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보신 대로 또 쿠션이 있고, 이쪽에서는 이제 또 저걸 의자를 이제 제끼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뭐 회장님들 이제 타실 때 하시면 여기서는 이렇게 전동 시트 누워지죠. 이렇게 누워지고 타기 때문에 굉장히 편해요. 이거는 뭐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오셔서 시운전할 걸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또 화장거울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 아, 이게 정말 <laughs> 타고 싶네요 진짜. 근데 뭐 제가 타면은 기사 같아서. 자, 이게 보시면 안에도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와 십이 볼트 단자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이제 여기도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핸드폰도 여기도 놓을 수 있고요. 자, 듀얼 모니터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아, 정말 뭐 이게 조절, 이 디아이에스 여기 또 똑같이 앞좌석과 다 조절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체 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공간도 이렇게 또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다는 거 구독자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대한민국 상위 일 퍼센트 차량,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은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오셔서 시운전하는 걸 추천드려요. 추천하고, 옵션이 원체 많으니까 한번 앉아보시고 편안한 승차감도 느껴보시고 하셔서 이 차량을 이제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이제 바-, 이쪽에서도 이제 보시면은 여기 보시죠. 의자가 지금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전부 다 기능이 전부 다 작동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원터치로 이렇게 해서, 자, 아래쪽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자, 자동으로 이게 세팅이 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보시면 뭐 비행기를 타실 때 보시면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 퍼스트 클래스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앞좌석 최대한 당겨지고 회장님이 이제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그런 건데, 자, 다시 한번 누르면 원터치로 또 작동이 되고요. 예, 요게 이제 이제 전부 이제 들어간 기능인데, 어느 차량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이 자세, 편안함, 꼭 어느 분이 이 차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차량과 함께 너무나 관리 잘 되어 있는 개인 차량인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거는 오셔서 꼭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한번 회장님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민국 일 퍼센트 차량 EQ 구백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사륜구동 리무진 차량이었습니다. 자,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 실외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옵션들도 만져봤는데 어우, 막 한숨이 납니다. 왜냐? 옵션이 너무 많아갖고 이건 뭐 다 쓸 수 있는 기능인지 모를 정도로 원체 많다는 게 이 차의 이제 구매 포인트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옵션. 어떻게 보면 옵션 싹쓸이죠. 옵션 싹쓸이. 싹쓸이고 전부 다 들어가기 때문에 자, 진정한 풀옵션, 대한민국 일 퍼센트의 오너가 되실 분들 미리 연락 주시고요. 자, 이 차량 스펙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 구월에 등록한 이천십팔 년형 운행상 지장을 주지 않는 조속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고요. 주행거리 약 십만 사천 킬로미터 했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 자, 오늘의 이제 구매 포인트는 일 인 신조 차량, 대형차에서 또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오늘 권 팀장이 이 차량 판매할 가격 전국 최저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삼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대표 연락처 나가니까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폐차대행, 전액 할부, 대차 매입까지 해드리니까요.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차파는촌놈의 권혁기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먼저 좋은 차를 선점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구독!